빛이 나는 사람 직접 작사 작곡을 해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음악계의 빛을 뿜어내고 있는 김호중 씨가 정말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받고 또 주고 있습니다. 아주 operatic한 아주 스케일이 큰 장르를 그리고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김호중 씨가 또 김광석 선생님의 그런 포크 기타 한 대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던 그 정신이 같이 함께 만난다면 그 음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진엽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에도 더욱더 많은 대중들에게 이렇게 또 만나기 위해서 김호중 씨가 미우새에서 이렇게 출연을 해서 모벤져스 여러분들께 누님이라고 칭하면서, 네, 누님 flirting 있잖아요. 네, flirting 장인 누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서 세뱃돈 좀 주셔야 됩니다 하면서 이렇게 또 어스레를 이게 또 하면서 재미나게 이렇게 또 이렇게 같이 함께 방송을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전에 별명이 힘호중이었다라는 얘기를 또 이렇게 미우새에서 얘기를 해주는데 진짜 저 그 장면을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스타킹에서 강호동 씨를 번쩍 들어 올렸잖아요. 그때는 또 김호중 씨가 20대였다고 하는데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같이 그런 바디빌더처럼 그리고 뭐 럭비 스타나 이런 운동선수들처럼요, 피지컬이 좀 타고나야 가능한 게 있습니다. 저희들도 저 음악대학 시절에 이렇게 또 같이 함께 한다 보면 우와, 너 앞뒤가 두껍구나, 몸이 앞판이 뒷판이 두껍다, 그리고 성대가 질감이 좋다, 서구 피지컬을 닮았다, 이런 것들을 부러워하거나 그랬었거든요. 남들보다 조금 더 우람한, 남들보다 조금 더 힘과 여러 가지가 조건이 잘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또 성악가를 들어갔더니 저는 아니더라고요. 저는 좀 피지컬 자체가 오페라 스타로서는 조금 이렇게 몸이 좀 왜소하고 목소리도 그렇게 큰 편이 아니고 그랬었던 기억이 납니다. 타고난 사람인데 김호중 씨는 원래 이렇게 몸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여건과 조건이 거의 서구의 아주 기골이 장대한 그런 오페라 스타들 못지않은 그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배를 잘 받쳐주겠습니까? 강호동 씨를 그 체구에 그냥 번쩍 들어올리는 뭐 장사 못지않은 힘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뭐 완전 풀이 꺾였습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힘이 어디 갑니까? 그 파워풀한 힘이 더욱더 이제 음악적으로 더 단단해져서 지금 더 매끄럽고 더 안정스러운 그런 고음과 깊이의 소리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나는 사람을 또 어머님들께 이렇게 들려드리니까 다들 녹았죠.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도 빛이 나는 사람이 더욱더 빛을 발했는데요.
비춰주는 사랑 바로 그대, 이 영원한 사랑.
아리스 여러분, 아니 아리스트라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그 관객분들과 함께 빛이 나는 사람을 같이 합창으로 이렇게 또 전해져 오니까 이 불후의 명곡 영상만으로도 이런 감동이 전해져 있는데 그 현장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피아노 한 대와 시작됐어요. 이게 포크송으로 이렇게 기타 스트로크로 시작되는 빛이 나는 사람을 이렇게 창작을 했잖아요. 근데 그 창작자가 누구냐면 김호중 씨라는 거예요. 김호중 씨는 클래식에 더 가까울 텐데 김호중 씨는 사실 어떻게 보면 피아노의 뭐 아르페지오 선율 아니면 또 웅장한 오케스트레이션 이런 것들을 더 잘 작사 작곡하지 않을까? 근데 징가징가 기타 스트로크로 작곡이 됐다는 거예요. 물론 불후의 명곡에서는 피아노로 이렇게 시작되지만 그게 어디에서 왔냐 생각해봤더니 김호중 씨가 김광석 씨를 너무나 사랑을 하고 처음으로 나를 기타를 잡게 한 분이고 그리고 내가 이 노래 정말 김광석 씨의 뭐 여러 가지 레파토리를 내가 이렇게 또 섭렵하고 있다. 그러니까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정말 김광석 씨 정신이 참 뭐냐면요. 예전에 포크에서 비롯된 정말 학전에서 대학로에서 그냥 기타 한 대로 그냥 사람들을 만나서 소통하던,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있든 세 사람이 있든 여덟 명이 있든 작은 소극장에서 기타 한 대로 소통하던 그 김광석 씨를 지금까지도 수많은 이들이 그리워하고 사랑하고 애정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그 시절에 그때 그 짠함, 애잔함, 서른 즈음의 이등병의 편지, 그 삶의 어떤 그런 것들이 녹아져 있거든요. 그분이 김광석 씨의 음악은 그분이 타계하고 그 이후에서도 계속 끊임없이 많은 가수들과 대중들이 이렇게 부르고 느끼고 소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음악의 파워, 그 사람을 모으게 하는 힘, 정말 커다란 음악적 스케일보다 더 디테일하고 더 섬세하게 그 목소리 하나 기타 하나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김광석 씨의 음악을 더욱더 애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김호중 씨는 나는 이 클래시컬한 아주 웅장한 벨칸토의 창법을 가지고 있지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하는 그게 있어요. 훨씬 더 대중들에게 더 그냥 뭐 악기 장비 없이도 그냥 맨몸으로도 네순도르마를 뭐 아무 때나 부르잖아요. <laughs> 길거리에서도 부르고 방송 현장에서 그냥 이 네순도르마 아무 때나 부르기 쉽지 않거든요. 그냥 김호중 씨는 그럴 거리낌 없이 나의 어떤 위치와 그런 것들 상관없이 언제든지 대중과 소통하려는 그런 마음들, 그게 있는 거예요.
때론 하늘 아래 홀로 외로움.
그래서 이 빛이 나는 사람을 부를 때면 조금 더 포크에 가까운 이 소리를 훨씬 더 말끔하게 부를 수 있는데 사람 조금 더 말의 맛을 살려서 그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게 포크 음악의 정신을 그 가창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김광석 중간중간에 빛이 나는 사람을 들으면요, 김광석 선생님의 목소리가 어디선가 또 들려오기도 합니다.
사랑으로.
드라마틱 그게 합쳐져 버리니까 그냥 거기서 자동적으로 클라이막스가 또 탁 클래시컬적으로 발사가 돼버리니까 우리의 마음이 사로잡혔다가 아주 섬세한 마음과 이야기가 전달이 됐다가 그 감성으로 점점 더 고조됐다가 한 방에 딱 김광석 선생님만의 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듯한 그 포크송의 어떤 그런 매력도 있지만 로 한 번에 탁 터지는 벨칸토 가창으로 한번 또 마무리하니까 그게 크로스오버가 되는 거예요. 포크와 오페라의 크로스오버가 돼버리니까 여기서 그냥 밴드 사운드까지 다 터져버리고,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을 훨씬 더 그 감동을 배배배 시켜주는 그 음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음악을 할 수 있는 가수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김호중 씨가 그 음악적 다이나믹, 기승전결에서 그런 드라마를 훨씬 더 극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음악적인 기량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빛이 나는 사람이 불후의 명곡에서는 훨씬 더 장엄하고 훨씬 더 우리들의 마음을 터칭하고 같이 함께 합창하다가
사랑으로.
그렇게 모든 장르를 다 합쳐놓고 다 채울 수 있는 그런 노래가 펼쳐지는군요. 네, 더욱더 빛이 날 사람, 네, 빛이 나는 사람, 많은 분들에게 또 빛을 전해주는 그런 음악적인 기량을 가지고 있는 가수 김호중 씨. 오늘의 리뷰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